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아침을 여는 묵상, 오늘의 묵상 본문은 시편 7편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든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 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셀라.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심이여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심이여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심이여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들이로다. 악인이 죄악을 낳음이여 재앙을 베어 거짓을 낳았도다. 그가 웅덩이를 파 만들미여 죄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가 재앙은 자기 머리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함이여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아멘. 오늘의 묵상 제목은 피난처 되시는 주님께로 피하는 삶입니다. 억울하게 핍박을 받고 고통을 당할 때 하나님은 진정한 피난처가 되어 주십니다. 그렇다면 억울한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첫째는 1절에서 5절입니다. 하나님을 진정한 피난처로 인정해야 합니다. 다윗은 자신을 공격해오는 위급한 상황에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철저하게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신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릴 적 목동으로 있을 때 사자의 공격을 받아보았기 때문에 그 잔인성과 두려움을 충분히 깨닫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억울하게 인생의 위기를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무죄를 주장합니다. 대적들로부터 이러한 공격을 당하는 것이 결코 자신의 죄 때문이 아님을 강력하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다윗은 혹 하나님께 순종치 않은 영역이 없는지 자신의 마음을 먼저 살폈습니다. 삶의 커다란 문제 앞에서 그리고 환난과 인생의 위기 앞에서 냉정하지 않으면 끝이 없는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는 나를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아니고서는 나를 이 수렁에서 건져낼 자가 없습니다라는 이 절박한 마음으로 주께 매달리는 삶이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 나는 결코 부끄럽지 않다라고 자신 있게 말할 만큼 나는 정직하고 정결하며 거룩한 삶을 노력하고 있는가? 어쩌면 나의 삶 가운데서는 억울하게 환난이나 위기를 당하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나의 죄악의 결과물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바르고 정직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도록 매일같이 내 자신을 점검함으로 하나님을 진정한 피난처로 삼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억울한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는 6절에서 9절입니다. 하나님의 개입을 간곡하게 요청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무죄함을 부르짖었던 다윗은 이제 하나님께 자신의 삶에 직접 개입하셔서 자신을 위해 싸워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만이 진정한 재판장이 되시기에 악인들을 심판하시고 성실함에 따라 판단해 주시기를, 그리고 악한 자의 악행을 뿌리 뽑아 주시고 의인은 굳게 세워 주시기를 다윗은 의로우신 하나님, 사람의 마음속 생각을 낱낱이 살피시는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이유 없는 고통과 핍박 등은 내 자신의 노력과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의와 공평으로 하나님이 판결하시고 그에 따라 옳지 못한 자들을 심판해 주시도록 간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성실한 자를 그리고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을 만나주시고 의로 여기셔서 어려운 난관을 헤쳐나갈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공급해 주십니다. 답답한 나의 삶에 하나님이 적극적으로 개입하셔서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시도록 간곡히 기도함으로 현재의 상황을 극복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억울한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마지막 세 번째는 10절에서 17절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찬양하는 삶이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숨길 수 있는 것이 없을 뿐만 아니라 내 자신이 숨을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내 마음과 생각까지도 살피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의 낯이 언제나 나를 향하여 빛을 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방패시며 결국엔 승리를 안겨다 주시는 분이십니다.
의로우신 재판장 되시는 하나님은 언제라도 악인을 심판하실 수 있는 모든 준비를 다 갖춰놓고 계십니다. 칼날이 잘 갈아져 있으며 화살이 과녁을 향해 있으며 활시위는 이미 당겨져 있습니다. 활시위에 걸어져 있는 화살은 불화살들입니다. 악인과 원수들의 모든 계획과 계략은 헛될 것이며 오히려 그들 자신의 꾀에 빠져 멸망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의롭고 지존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찬양합니다. 의로운 길로 인도하실 지극히 높으신 주의 이름을 찬양해야 합니다. 기회가 언제까지나 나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이야말로 회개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때이며 구원의 은총을 누리며 찬양하며 살아갈 때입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더 많은 기도의 시간을 요구하십니다. 사탄이 파놓은 함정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라도 더 많이 하나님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낙심하여 주저앉아 있는 요인이 외부 세력에 의한 것이 아니라 바로 내 안에 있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나의 삶을 의로운 길로 인도하셔서 신실한 자녀로 살아가게 하실 것을 신뢰하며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내 마음속의 분노와 불안을 신뢰와 찬양으로 바꾸어 주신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내 입술에서는 찬양이, 삶 가운데서는 감사로 충만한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억울하게 고통과 핍박을 당할지라도 진정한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께 나아갈 뿐만 아니라 반드시 정의와 공평으로 판단하시고 의로운 자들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행복의 시작 예수 그리스도. 빛이 있으라.